위험해 살짝.
두 개까지 같이 보자 생각하고
저기 옆으로 타고 가면은 저걸 먹고 위로 점프하는 게 있을 텐데 저기.
그리고 그건 센터 이제 가가지고 서로 자기 돈 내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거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빨라져.
이거 아이템 어떻게 먹어?
보니까는 좀 처리해야 된다.
어디? 아이템 지나가면서 먹는 거야.
아이템 먹고
아니, 내 거 아이템.
거짓말 아닌데 지금
화살표 누르면 아이템 아마 쓸 수 있을걸?
집에서
아이템 어느 걸로 쓰냐고.
30만 원 이렇게 돈 내고
아까 아이템 원에 떨어져.
채연아, 아이템 쓰는 거 뭘로 썼어?
여기 무조건
안 썼어.
아니, 채연이랑 수정이.
신한카드 뭐 이런 건 5개월
아니, 그러니까 화살표 누르면 된다니까?
화살표, 화살표.
우와!
말이 나중에 10월 달에 나오니까 이거
화살표가 어딨어, 근데?
화살표 이거. 그냥
월세
이건 방향이잖아.
아무거나 쓰면 돼.
된다는 그건
아니야, 방향. 이건 이게 방향이잖아.
아, 그걸로 그냥 하는 거야? 와, 그러면 어렵겠다.
얘네들이 머리 쓴 거지.
어, 되게 어려워 지금.
채연아, 이거 아무거나 누르면은 아이템 떠진다.
얘네들이 전략을 세운 거지. 6개월 동안 판매를 안 해.
아, 그러네.
지금 사람 목도 빠지게 해놓고 6개월 동안
조금만.
아,
철수를 한꺼번에 사라 이거야.
맛있다.
잠깐, 보이지 말고. 보이지 말고, 손 보고 가야지.
어!
손을 보고 가야지. 옆으로.
난 얼굴 찍지 말아줘.
응. 뒷모습만.
어!